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10장 21절에서 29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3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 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 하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이제 모세의 온전한 순종과 바로의 이 절반의 순종을 대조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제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라. 그래서 이제 흑암이 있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세가 앞에서 우리가 살펴보았을 때는 계속해서 이제 그의 지팡이를 들어서 그의 권능을, 자신에게 주어진 그 권능을 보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그대로 손을 내밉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모세가 지팡이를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구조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모세가 그대로 순종했을 때 그대로 이루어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신이 일하시는 이 내용이 나오지 않고 그저 모세가 순종한 그 즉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보여줍니다. 모세가 하늘을 향해서 손을 내밀었을 때 애굽 온 땅에 흑암이 임합니다. 빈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흑암은 어느 정도였느냐? 처소에서 일어날 수 없을 정도였다. 그러니까 도저히 빛이 없으면 사실 우리가 이렇게 완전한 흑암의 상태를 우리가 잘 상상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캄캄한 밤일지라도 작은 별빛이라도 우리에게는 그렇게 환한 빛으로 보이지 않습니다만 작은 빛이라도 거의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아주 깊은 동굴 속이랄지 이런 곳에 갇히기 전에는 완전한 흑암을 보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이 흑암, 완전한 빛을 상실하면 사실은 사람이 그 빛뿐만 아니라 후각도 약화되고 다른 감각들도 약화가 된다네요. 완전한 어둠의 상태에서 방향을 분간하지 못하면 다른 감각들이 영향을 받는답니다. 근데 지금 애굽 온 애굽 온 땅에 임한 흑암은 그렇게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꼼짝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은 어둠이었다. 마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 있었던 그 태고적 흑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임하였던 흑암, 이 흑암은 절대적인 절망의 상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만, 또 이런 절대적인 절망은 또 다른 소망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소망이 사라졌던 절대 절망에는 새로운 소망이 피어나고 있죠. 하지만 이스라엘의 처소에는 빛이 있었다. 이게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상상하기조차 어렵습니다. 똑같은 애굽 땅입니다만 어느 곳에 흑암이 있고 어느 곳에는 빛이 있었다. 종종 우리가 다리를 사이에 두고 강이 이제 흐르고 있는 경우에 다리를 사이에 두고 강 저편에는 비가 오고 강 이쪽에는 비가 오지 않는 이렇게 산 능선을 따라서 그런 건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흑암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는 처소와 그렇지 않은 애굽 땅 사이에 경계지어졌다는 것은 참 우리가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비야 하늘에서 그냥 일직선으로 내리니까 구름이 없는 곳에는 비가 없다 하겠습니다만 어떻게 어둠이 그러지 않겠어요? 이렇게 요 앞에 나가니까 길을 사이에 두고 저쪽은 완전히 깜깜한데 이쪽만 빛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뭐 일어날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이때 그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사실은 이런 일이 영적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면 그렇게 되죠. 이 세상이 완전한 흑암의 상태인데 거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하는 처소에는 빛이 있습니다. 물리적인 빛은 동일하게 비춰집니다만 영적으로 그 영적인 빛은 분명히 그리스도인들 안에서 피어나는 그 빛과 이 세상의 어둠은 분명한 대조가 일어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사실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이에 반해 이렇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근데 24절에 이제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제 자신의 생각을, 자신의 뜻을 굽힙니다. 다만 이제 양과 소를 남겨두는 거예요. 양과 소를, 이게 뭐냐 말이죠. 그냥 다 보내지. 양과 소는 남겨두는 거예요. 사실 어린아이는 가는 거죠. 정말 우리들이 <clears throat> 이 바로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의 자화상을 봅니다. 그저 10가지 다 깨달았으면 10가지 다 하면 되겠습니다. 순종하면 되겠습니다만 거기서 꼭 이렇게 한두 가지를 남긴단 말이죠. 이럴 필요가 없는데 말이죠. 이거는 뭐 겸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게 사실 우리가 말씀의 빛 앞에 우리들의 죄나 잘못이 드러났을 때 우리들의 태도가 이렇습니다. 매우 미온적이죠. 그것을 정직하게 그냥 인정을 하면 되는데요. 거기에서 일부분을 남겨둡니다. 부인하거나 핑계를 댑니다. 그것이 <clears throat> 죄의 습관이죠. 그냥 모든 것을 완전하게 인정하고 그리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면 될 일입니다만 이게 우리 뇌 구조가, 이 생각 구조가 그렇게 안 돼요. 마치 비행기가 막 그 이륙하고 또 착륙을 할 때 속도를 줄이고 또 속도를 감속하고 해서 서서히 뜨고 가라앉는 것처럼 우리의 의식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투명하고 그저 하나님 앞에 언제나 정직하여 깨닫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그냥 그 즉시 인정하고 또 그렇게 회개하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바로는요, 양과 소는 머물러 두라는 거예요. 양과 소는. 뭐 이미 대세는 기울은 거 아닙니까? 다 버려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요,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절반의 순종에 대해서 모세가 바로에게 가르칩니다. 그것이 무엇이 왜 잘못됐는지를 가르칩니다. 첫 번째로 이 양과 소는 그 제물, 제사와 관계되어진 것이라는 거죠. 바로의 관점은요, 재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라도 좀 지켜야 되겠는 거죠. 근데 이 관점이 모세는 재산이 아니라 제물입니다. 그래서 바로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바로도 왕이라 할지라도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야 한다. 또 제사를 드리려면 번제물이 마땅히 있어야 한다. 그러니까 왕도, 그러니까 우리의 이 소와 양을 가져가지 말라고 할 것이 아니라 당신의 소와 양 가운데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번제물을, 제대로 된 번제물을 드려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는 의도가 바로 뒤에 있는 내용이죠. 우리가 이 동물, 이 소와 양을 데리고 가는 것은 이건 재산의 문제가 아니다. 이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번제물로 우리가 드려야 될 텐데 그 가운데 어느 소, 어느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릴지 모른다. 그리고 이동 중에 뭐 그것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일이고, 그러니까 모세는 온전한 제사를 드리기 위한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온전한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가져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바로는 재산으로 봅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렇게 이렇게 이런 문제점, 고향에서 하나님께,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그 제물을, 온전한 제물을 들고 예루살렘까지 먼 여행을 가다 보니까 그 여행길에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게 했던 양이나 뭐 이런 제물들이 병이 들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이런단 말이죠. 그래서 그때 예수님 당시에 제물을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돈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에 가서 사서 이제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는 이런 일이 이제 교환하는 일이 일어났었죠. 근데 이제 모세가 바로 여행 중에 그 제사 드리기 전에 그 제물에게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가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요, 양과 소를 남겨두라는 것은 온전한 제사를 방해하는 것이고, 제사를 드려야 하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그럴 수가 없는 거죠. 이 물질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어떤 소유물이 되기도 하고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번제물이 되기도 합니다. 물질에 대한 그 관점이 어떻게 다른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는 이제 다 보냅니다. 어린아이들도 보내고 말이죠. 그런데 이 제물로 쓰이게 될 양과 소는 보낼 수 없다. 그래서 결국은 이 바로가 하나님의 사실 용서를 얻지 못합니다. 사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불순종과 이 우상숭배, 이것은 이미 400년 동안 그들의 삶 속에 완전히 이렇게 젖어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지금 사실 하나님께서 고치기 위하여 애굽의 바로에게 기회를 주고 계시는 것이죠. 이것은 기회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의 여호와의 구원 안에 들 수 있는 일생일대의 기회입니다. 다시 없는 기회입니다. 그런데 이 절반의 순종으로 인해서, 절반도 아니죠. 9분의 10분의 9의 순종 아닙니까? 그러니까 온전하지 못한 순종으로 인해서 그의 영생의 문제가 걸린 그 구원의 기회가 이제 사라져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는 모세를 향하여 경고합니다. 이제 앞으로는 절대로 내 앞에 얼굴을 보지 마라, 보이지 말라. 다음번에 만나면 너를 반드시 죽이겠다. 이것이 지금 모세에 대한 모세의 죽음 선언이 아니라 사실은 자기의 죽음을 선언하고 있는 거죠. 모세가 자기 앞에 다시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은 이제는 구원의 기회가 다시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럴 수 있습니다. 내가 다시는 성경을 보지 않으리라. 내가 다시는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지 않으리라. 내가 다시는 누구를 보지 않으리라. 이것이 무슨 의미인가 모르는 겁니다. 바로는 스스로 자기에게 주어진 구원을 버림으로써 사실은 하나님의 영벌을 선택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바로의 앞서서 두 차례에 걸친 바로의 회개가 있었습니다. 내가 죄인이었다. 내 죄를 용서하게 해다오.
이렇게 회개로 보여지는 그것이 온전한 회개가 아니라 단순히 그때 당시 임한 그 재앙에서 벗어나기 위한 임시 방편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말이죠. 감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에 기대든지 아니면 우리 안에 반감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는 동안은 우리가 그것을 감출 수 있겠죠. 하나님에 대한 반감을 말이죠. 우리가 여호와께 대하여 가졌던 모든 불순종과 모든 반감과 원망에 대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온전한 회개가 말이죠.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대하여 얼마나 악한 것이었던가 하는 것을 말입니다. 근데 그 회개가 우리를 어쩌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만이 그 회개를 회개가 되게 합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있고서야 그 모든 죄에 대한 대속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단순히 죄만 깨닫는다고 해서 그것이 해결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죄가 깨달아졌다면, 죄가 인정이 됐다면 그럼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바로 그 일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이지요. 바로가 지금 소와 양을 보내지 않는 것은 뭐라는 거예요? 자신의 죄를 여호와께 대하여 지은 죄를 깨달았을지라도 그 죄에 대한 속함이 있지 않으면 용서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우리의 삶 속에 이런저런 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도 우리의 삶 속에서는 여전히 죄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구원의 기초를 흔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게 하고 어떤 경우에도 그리스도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유익을 줍니다. 또 그렇게 그 죄에 대한 깨달음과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우리의 평생의 일들이 사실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더 크게 하죠. 우리를 비참하게 하는 그것은 우리의 비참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크게 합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동안 우리에게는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 사는 날 동안 한날 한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구원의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를 멀리한다 하실지라도 마치 수로보니게의 여인이 그 밥상에 부스러기를 간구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한평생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적으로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생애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힘은요, 우리의 약함에 있습니다. 우리의 의는요, 우리의 죄에 있습니다. 그 자리에 그리스도의 의와 그리스도의 능력이 함께하기 때문이죠. 우리의 힘과 우리의 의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를 덧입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 권세로 이 하루를 살아가시며 우리를 더욱 거룩하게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이 주신 일생일대의 그 기회를 이 하루 만끽하시며 그 은혜의 영광을 주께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이 하루의 삶이 구원을 위하여 베풀어 주신 기회인 것을 믿습니다. 더욱 온전하고 거룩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기회의 시간과 이 날을 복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얼룩들이 지워지고 더욱 거룩하여지는 그것이 또한 오늘 하루에 우리들의 가장 큰 보람이 되고 가치가 되는 이 한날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